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우리 만두 만드는 시간이 왔어요. 마지막이에요. 한번 만두 만두 따라해볼까요? 혹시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살짝 설명을 해드릴게요.
맞아요. 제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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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하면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요 하면 손을 반짝반짝 흔들어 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 자, 한번 해볼까요? 만두 만두부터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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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저 뒤에도 헤드폰 들고 계시는 분 맞아요, 맞아.
만두
Very good. 자, 2층도
만두 만두.
자, 흔들어 볼까요? 자, 흔들어요. 반짝반짝.
Yes, nice. Oops. 아, 너무 좋아.
자, 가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예. 자, 만두 만두 해볼게요.
네.
다 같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저도요.
자, 갈게요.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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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 감사해요. 좋다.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가볼까요?
자, 마지막. 진짜 마지막. 아, 진짜 마지막.
미오 프라텔로 우리 메이트만 대현대현 김대현.
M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놈과 천사.
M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이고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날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오늘 사실 저희가 또 마지막 공연이잖아요.
인사.
네, 그래서 저희가 짤막하게 이제 무대 인사를 간단한 소감을 말해보는 시간. <laughs> BGM 짠.
만드셨어요.
아유, 너무 좋다. 훈훈하다. 근데 슬프네. 자, 아무튼 소감을 우리 저 끝에 이제 우리 김이담 배우님부터 해볼게요.
<clears throat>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이렇게 사실 저는 시간이 빨리 갔어요. 이 공연을 하면서. 그래서 좋은 형들과 동생들과 같이 만나서 이렇게 관객들도 많이 찾아주신 이런 공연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한테는 과분했고요. <clears throat> 앞으로도 또 이제 뭐 만나게 될지도 또 모르잖아요. 그래서 울진 않을 거예요. 울지 않을 거지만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 항상 공연을 하기 전에 형도 그렇고 뭐 형님도 그렇고 기도를 해요. 저희 기도를 하는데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하는 마음에서 했고요. 네, 목만 제발 막공까지 버텨주라고 기도를 했는데 그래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네, 다시 하나님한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저희 김대현 배우님 소감 해주세요.
예, 우선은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이 공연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배우들도 그렇고 다들 고생 많이 했거든요. 근데 고생한 만큼 그게 무대 위에서 보여줘서 관객분들도 굉장히 되게 감사하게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공연 하기 전에 항상 긴장을 하거든요. 근데 매번 매일 공연하기 전에 로테이션으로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해봐요. 몇 번씩. 근데 오늘 아침에도 그냥 운동 겸 산책하며 런닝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노래를 듣는데 좀 오늘은 색다르더라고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다시 또 마음을 마지막 아니라고 생각을 좀 먹어가지고 오늘 좀 색다르게 좀 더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다른 공연 같이. 하여튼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예, 앞으로 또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소감을 할게요. 네, 저 스티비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저는 좀 눈물이 많아서 사실 울 것 같기도 한데, 하지만 울지 않고 <laughs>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뭐 하나 차분히 금방 말할게요. 이 공연에 사실 제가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한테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은 공연은 사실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네. 그래서 감사하더라고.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사실 이 공연은 저희 배우들끼리도 합도 너무 중요하지만 다들 퀵 체인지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뒤에서 정말 열심히 힘써주시는 뭐 우리 분장팀, 의상팀, 또 회사 컴퍼니 매니저부터 음향팀까지 전부 다 나가면 4명이 확 붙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닌데, 그래서 이 우리 스태프들한테도 너무나 감사하고, 네, 그리고 우리 관객분들 참 어려운 시국인데 이렇게 항상 자리가 더 있었으면 좋았겠죠.
감사합니다.
하지만 열리는 만큼 항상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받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고, 그래서 어제 밤에 곰곰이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너무 감사한데 감사하다는 말 말고 또 뭐가 있을까? 그걸 더 뛰어넘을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을까? 밤에 자기 전에 생각을 해봤는데 아직까지 사실 생각을 못했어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정말 계신 분들, 그리고 오늘 혹시나 티켓팅을 못하셔서 못 오신 분들도 이 공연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가 혹시 뭐 나중에 다시 또 오게 된다면 그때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오고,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시국이 빨리 끝나서 여러분과 더 함께 즐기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대로 끝나면 너무 아쉽죠. 이게 사실 저는 오늘 와서 저희가 들었어요. 다른 <laughs> 네, 형님들이 앵콜을 하셨다. 그리고 우리 이제 동생 페어도 저기 앉아서 뭐라 했더라. 그래가지고 저희도 그냥 가면 너무 죄송스러울 것 같잖아요. 그죠? 다 하는데 어떻게 우리만 어떻게 안 할 수가 있겠어. 그지? 그래서 저희가 짧게나마 준비를 했어요. 혹시 뭐 이게 나중에 뭐 스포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저희 이 컴퍼니 측에 다 허락을 받고 준비를 했습니다. 재밌게 마지막까지 즐겨주시고 저희가 준비한 노래 앵콜곡 딱 한 곡이에요. 근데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시작할게요. 써니보이 널 사랑했어 잠시도 잊지 않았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My brother, my one and only 그렇게 불렀지. 아무도 끼어들 수 없어 너와 써니보이 사이에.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처음엔 복수를 꿈꾸며 찾아갔어. 나의 천사에게 상처를 준 놈이니까. 써니보이 처음으로 가까이서 보았을 때 너무 놀라 숨을 쉴 수 없었어. 런던으로 떠나 나의 천사와 너무나 닮아서 모르겠어 이제는 내가 죽는다면 써니보이를 위해서 죽고 싶어.
Mio Dio, mamma mia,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치치 나의
너를 위해서 기꺼이 죽을 단 한 사람 써니보이, 아무도 끼어들 수 없어.
수 있어.
너와 써니보이 사이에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나는 그의 솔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한 마디씩 하고 들어갈까요?
한 마디씩 하고 들어가요. 예. 가세요. 예. 우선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항상 건강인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어려운 시국 같이 한번 계속 힘드시더라도 이겨낼 수 있도록 네, 서로 응원하고 네, 건강하세요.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힘내서 기분 좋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공연 다시 올 때까지, 다시 올 때 저희 다 같이 꼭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또 봬요. 우리 그죠? 언제 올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이 공연이 다시 돌아올 때 꼭 다 같이 뵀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때까지 행복하시고 그때까지 각자의 서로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요. 그죠? 자, 감사합니다. 저희 갈게요!
갈게요.
돌리고 들어가고 나가죠. 점프하고. 여러분 감사해요. 갈게요. 시작. 저 돌리고. 자, 뭐가 뭐야? 팔이.
야, 근데 왜 너는 팔이 왼쪽이 아니야?
너 왜 반대요?
나랑 부딪혔어.
원래 시계 방향 아니었어?
그리고 참고로 그러니까 나는 이거 계속 안 된 게 바지 찢어질까 봐 그랬는데 오늘 <laughs> 해보.
아니, 예, 이 방향, 예, 이렇게, 예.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 팔이에요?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이 팔로. 예, 오른손. 네.
왼손아야.
아, 왼손이 왼손.
아, 왼손, 왼손, 왼손.
아, 나 진짜. 야, 바보야.
자. <laughs> 바보, 바보 아니에요. <laughs> 머리 스티치.
바보야.
자, 가요. 오케이. 손 돌릴게요. 시작. 자, 손 돌리고 점프. 우와. 수고하세요. 건강하세요.